은혜 뒷이야기. 이 시간에는 시카고 언약장로교회 유승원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아주 위험한 발언을 했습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그만큼 크다는 것을 역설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말귀가 어두워서 오해하는 사람이 있을까봐 이어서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로마서 6장에서 이어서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믿고 거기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믿어서 받아들인 뒤에 계속 여기는 삶이 faithfulness, 신실함입니다. 믿어서 은혜를 받은 뒤 나를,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신실함, faithfulness입니다. 내 몸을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한 성화의 길을 가는 것이 신실함입니다. 그래서 믿어서 새 생명을 얻고 난 뒤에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는 것, 이것이 faithfulness, 신실함입니다. 믿음에는 이 신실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믿음에는 삶의 행위가 반드시 뒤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새 생명을 선물로 얻지만 그 새 생명 안에서 행하는 삶이 뒤이어지게 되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다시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10절을 자세히 읽어봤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잘 들어봅니다. 구원은 행위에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은혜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은혜로 구원받게 하신 목적은 다시 10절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에베소서 2장 9절에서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근데 10절에서 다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즉 선한 일을 행하게 하시려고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1980년까지 필라델피아의 대표적 미국 장로교 교회였던 제10장로교회의 담임 목사요 신학자였던 제임스 보이스 목사께서는 구원에 있어 행위를 강조하는 천주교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강조하는 개신교의 신학적 차이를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Roman Catholic의 신학 공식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믿음 더하기 행위 이퀄 칭의입니다. 반면 개신교 신학의 공식은 믿음 이퀄 칭의 더하기 행위입니다. 차이가 있지요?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누구도 자기 행위로 의롭다 여김을 받지도 못하고 자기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아무도 자랑하지 못한다 했습니다. 행함이 더해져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50% 믿음, 50% 행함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100% 하나님의 은혜, 그러니까 100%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바로 된 믿음이면 성화가 뒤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행위가 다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통해 만들어진 하나님의 새 피조물은 선한 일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화는 진정한 믿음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에는 행위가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 믿음입니다. 즉, faith는 faithfulness를 보여야 참 믿음입니다. 참 믿음은 신실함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믿음은 행함이 나오게 되어 있다는 야고보 주장의 뜻입니다. 믿는 우리 정말 신실하게 살도록 하십시다.
은혜의 뒷 이야기. 지금까지 시카고 언약장로교회 유승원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시카고 언약장로교회는 1424 그린우드 글렌뷰에 위치해 있으며 신앙상담 문의는 전화 224-578-6739 578-6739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